안녕하세요. 오늘은 둘째 날인데요. 일단 중요한 건 잠을 여전히 못 잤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못 잤다라는 게 잠을, 과일도 먹어야지. 잠을요, 졌다 깼다 졌다 깼다를 반복했거든요. 이틀 전만 해도 엄청 많이 잤는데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갑자기 왜 이런 증상이 확 나타날 때 잠을 좀 이렇게 못 자게 되거든요. 근데 어쨌거나 저는 원래 불면증이 있던 게 아니라 이 약간의 우울 공황이 찾아와서 잠을 갑자기 못 자게 된 케이스고, 그게 이제 조금 안 좋았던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다라는 걸 추측을 하게 됐어요. 저는 일단 힘들 때는 동영상 건강 관련된 거 막 찾아봐요. 사람이 참 이기적인 게 힘들 때만 찾아보죠. 이런 건 안 들어오잖아요. 왜 멀쩡할 때는. 그래서 운동을 제가 하나도 안 하고 음식을 막 먹었다는 거를 깨닫게 되고, 커피도 하루에 막 세네 잔씩 먹었는데 엄청 안 좋은 생활 습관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, 그래서 지금 잠을 조금 못 자갖고 몸이 엄청 피곤할 줄 알았는데 그나마 그래도 그렇게 안 피곤하네. 좀 걸으려고, 몸을 좀 피곤하게 해갖고 오늘은 좀 어제보단 잘 자려고. 한숨에 한술에 배부르겠냐마는 제 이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을, 생활을 확 바꿔보려고 지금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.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순 없잖아요. 음식도 현미채식으로 바꾸고, 이제 살려고 바꾸게 됐네요. 진짜 잘 먹고 운동 꼭 하고 1시간에서 1시간 반씩 꼭 하고, 그리고 카페인 잘 안 먹고 이것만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. 제가 좋아지면 여러 상은 돌아왔고, 일단 그게 중요해. 왜 우울증 걸리면 내 세상 아닌 것 같은 기분 있잖아. 근데 이건 좀 약간 약의 도움을 받았어. 급할 땐 약을 먹어야 돼. 약을 안 먹으면 안 돼. 어쨌거나 내가 약하잖아. 불신하는 글들 많지. 나도 많이 봤지. 근데 내가 겪어봤잖아. 이건 내가 혼자 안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간 많이 많이 중증으로 조금 갔을 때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을 자제를 할 수 없으면, 물론 이거는 이별 후에는 조금 누구나 그러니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생각을 내가 계속 하고 괴롭고 내가 내가 아닌 기분이 들고 이거는 빨리 병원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 좀 더 말해야 돼? 병원 가야 돼 이거는.
난 그래도 내가 기특한 게 나는 노력하고 있고 잘하려고 하고 있어. 그러면 노력한 만큼 잘 될 거야. 난 믿어. 내가 더 건강하게 살라고 이렇게 내 몸에서 신호를 준 거라고. 안녕하세요, 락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많이 불편해진 며칠째냐. 제가 그러니까 2019년 11월 29일 날 다시 우울증 증상이 확 시작이 됐고요. 29일 날 너무 갑자기, 그러니까 낮에 갑자기 불현듯 찾아와서 그날 밤을 제대로 잠을 못 자고, 그래서 30일 날 아침에 정신의학과 제가 다니던 병원으로 가서 나 좀 이렇게 안 좋은 어떤 좀 이렇게 아는 사람의 조금 안 좋은 얘기를 듣고 그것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 얘기 듣고 한 3일 후부터 이렇게 좀 안 좋다 많이 상태가 해가지고 약도 많이 약을 받았어요. 근데 의사분께서 다른 약을 쓰진 않으시고 원래 있었던 약을 2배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전날 잠을 못 잤기 때문에, 예? 잠을 못 잤기 때문에 너무 심각하다 느껴가지고 그래서 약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날 이제 좀 하루 종일 버티고 좀 이것저것 많이 하고 볼링도 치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다행히 밥맛이 많이 떨어지진 않더라고요. 근데 가장 걱정되는 게 밥맛 없어지는 거, 그리고 잠 못 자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잠은 잘 못 자는데 그래도 밥은 제때 조금이라도, 그러니까 평소에 먹던 거에 3분의 2 정도 먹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서 어쨌거나 결과적으로 오늘은 31일이니까 29일 날 다시 제발, 그다음에 30일 날 좀 엄청 힘들었어요. 하기 싫은 생각 그런 거, 그리고 불안 초조, 그 다음에 그냥 갑자기 너무 힘들어서 갑자기 쓰러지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종종 들고, 모든 좀 안 좋은 것들이 29일에 극심했고요. 30일에는 많이 심했고, 지금 오늘 어제 그 약을 이제 2개를 털어 먹었어요. 먹었는데 잠 못 잤다 그랬잖아요. 근데 확실히 첫날 그냥 원래 먹던 약 한 번 먹었던 것보다는 그때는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온몸에 땀이 나고 이러면서 잠을 못 잤거든요. 안 좋은 생각 더 많이 하고. 근데 어제는 약을 두 배로 먹어서 그런지 잠은 분명히 못 자는데 생각은 막 불편한 생각은 아닌 그렇게 흘러갔어요. 그래서 오늘이 이제 3일째예요. 3일째. 보통 이런 증상 있을 때 중간중간에 이렇게 경미하게 며칠씩 이런 적은 있었어요. 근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빨리 회복돼, 생각보단 빨리, 왜 안 좋은 생각에 갇혀있으면 평생 이럴 것 같잖아요. 그렇긴 했는데 아무튼 그랬고, 오늘 상태는, 오늘은 약을 어제 2배로 먹었고 자서 그런지 잠을 못 잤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딱 일어나서 운동을 무조건 했어요. 운동이 좋다 그랬고 운동을 하고, 근데 기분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직도 여전히 저는 우울증 걸렸을 때 가장 힘든 게 하기 싫은 부정적인 생각들을 강박적으로 조금 강박적으로 이렇게 달라붙는 게 있는데, 그것들이 이렇게 꽉 이랬으면 이렇게 조금 느슨해진 기분이었어요. 근데 그게 약간 이렇게 밀물 썰물처럼 좀 심했다 덜했다 이렇게 했거든요. 그렇게 하다가 지금 이제 약을 이제 오늘도 2개 먹으라고 일주일 동안 그렇게 먹으라 했잖아요. 그래서 좀 참다가 7시 반쯤에 먹었어요, 하나. 그래서 지금이 9시 22분이다. 9시 22분인데 지금 약간 몽롱하고 아까 조금 아주 심하진 않지만 좀 있었던 기분 나쁜 생각 알죠? 이렇게 달라붙는 껌 같은 생각이 조금 아주 이렇게 의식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되고, 이제 약을 9시 반에 한 번 더 먹고 오늘 11시쯤 잠들려고 해요. 이렇게 힘들 때 옛날 걸 막 찾아보는데 잘 안 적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괜찮으면 없고, 괜찮으면 없고. 힘들 때 적어놓은 것도 또 괜찮으면 평생 또 다시 안 이럴 것 같으니까 막 자료들이 남발돼 있어요. 그러면 또 다시 힘들 때는 그때의 기록, 그때의 나의 연장선인데 그게 필요한데 없으니까 또 답답하고 <laughs> 이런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막 유튜브 많이 보고, 그때는 생명줄 같아요. 유튜브 안 보고 있으면은 막 답답해서 더 그래요. 유튜브 보고 있으면 좀 더 마음 편해지고 나랑 같은 경험 가진 분들도 많고 또 약에 대한 그 믿음을 주는 그런 분들 말씀 들으면 또 안심되고 그러니까 기분 더 좋아지고 이렇게 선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 때마다 병원 가서 얘기하고 이런 게 정말 잘하고 있다라는 확신도 들고 그런 점들 때문에 유튜브나 처음에 재발했을 때, 아니, 처음에 걸렸을 때는 책을 많이 봤는데 그거보다는 의사 선생님들의 진짜 그 약, 항우울제에 대한 약에 대한 어떤 효과에 대한 설명 이런 거라든지 우리 어떤 식으로 개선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을 잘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언제 만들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